세월이 흘러도 세상이 변해도 가슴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던져 세상을 향해 나아간 사람. 신화는 그런 사람에게서 쓰여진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던 그 시절, 세상을 향해 신화의 시작을 알린 사람이 있었다. 그가 바로 세계 철강사의 가장 경쟁력이 뛰어난 포스코를 설립하고 한국 대학사의 큰 획을 그은 포항공대를 설립한 청암 박태준이다. 아무도 믿지 않았다. 마른 먼지만 날리는 여기, 한적한 바닷가 모래땅, 이곳에서 훗날 새로운 역사가 쓰여진다는 것을. 그들은 스스로를 믿었고 박태준을 믿었다. 두려울 것도 없었으며 머뭇거리지도 않았다. 그리고 그들은 피와 땀과 눈물이 어우러진 닻을 올렸다. 한국 경제의 새로운 시작이었으며 그것은 세계를 향한 첫 발걸음이었다. 신화가 된 포스코. 포스코에 의해서 한국의 경제는 다시 쓰여지고 있었다. 포스코의 성공은 박태준의 뛰어난 지도력과 사원들의 피땀 어린 노력이 어우러진 결과였다. 고속 성장을 거듭한 포스코는 이제 글로벌 기업으로서 명실공히 세계 최고의 철강 기업으로 우뚝 섰다. 그러나 박태준은 나라와 포스코의 장래를 짊어지고 갈 유능한 인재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있었다. 고뇌의 시간이 흘렀지만 결단은 확고했으며 강인했다. 세계적인 공과대학의 설립, 이것은 두 번째 신화의 시작이었다.
실천은 결단과 함께 곧바로 이어졌다. 우리가 만드는 것은 단순한 대학이 아니다. 우리는 지금 세계 수준의 인재를 길러내는 위대한 걸음을 걷는 것이다. 박태준은 독려를 거듭했다. 초대 학장으로 김호길 박사가 낙점됐다. 박태준은 명문대학의 기본인 우수교수 초빙에 열정과 성의를 아끼지 않았다. 미국과 유럽에서 활동하고 있던 뜻있는 한국의 학자들은 그들의 모든 것을 바치기 위해 다시 조국으로 돌아왔다. 세계적 수준의 공과대학으로 가는 시금석. 사람들은 같은 가슴으로 출발을 서두르고 있었다. 처음부터 다른 여느 대학과는 시작이 달랐던 포항공대. 세계 유수의 설비 공급사들은 포항공대의 역사적인 출발을 위해 기자재를 기증하며 격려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으리라. 포항공대라는 이름만으로 당당해질 아름다운 미래를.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삼일 마침내 포항공대는 세상에 그 모습을 드러냈다.
자주과학, 자주기술의 터전을 닦아나가는 선도자로서의 숭고한 이념과 막중한 사명을 가지고 출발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세상의 시선은 포항공대를 향해 모아졌고 시작은 언제나 깨어있는 사람의 몫이었다. 미국의 명문대학 칼텍이나 엠아이티처럼 포항공대는 우리나라에서는 다소 생소한 연구중심대학 또는 대학원 중심대학으로 운영한다는 원칙을 세웠다. 또한 산업체, 학교, 연구소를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시키는 산학연 협력 시스템을 완벽하게 갖춰 연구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켰다. 준비는 끝났다. 남은 것은 포항공대의 역사를 짊어질 젊은이들의 뜨거운 가슴이었다.
첫 번 신입생을 맞이하는 이 뜻, 뜻깊은 식전에서 과학 발전과 기술 자립의 기반을 구축해 가는 것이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임을.
포항공대의 시작은 이미 포항공대만의 것이 아니었다. 세계는 곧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새로운 탄생을 지켜보고 있었다. 마치 시위를 벗어난 화살처럼 거친 바람을 뚫고 포항공대는 앞서 나갔다. 남들의 하루보다 긴 하루, 남들보다 긴 일 년을 포항공대는 달려가고 있었다. 여기에는 교직원과 학생들의 노력 외에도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애정과 지원을 아끼지 않은 설립자 박태준이 그림자처럼 함께하고 있었다.
미래의 한국 과학자상의 좌대가 텅 빈 상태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들이 세상으로 향하는 첫걸음을 옮기던 날의 감격을 사람들은 기억한다. 그들이 내딛는 걸음의 의미 또한 알고 있다. 그들은 그들 자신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짊어지고 나아가고 있었다. 구십일 년 사월 일일
과학 한국의 새 장을 열어가는 대역사로서.
포항공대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역사적인 일이 벌어졌다. 바로 방사광 가속기가 만들어진 것이다. 방사광 가속기란 전자를 이용해 인공의 강력한 빛을 만들어내는 일종의 빛 공장이다. 건설비만 무려 천오백억 원이 투자되고 매년 이백억 원의 운영비가 소요되는 최첨단 대형 실험장치다. 포항 가속기 연구소 설립은 세계 과학계의 이목을 일시에 집중시킨 대사건이었다. 포항공대는 방사광 가속기 건설의 성공으로 더욱 굳건한 발전의 바탕을 마련했다. 방사광 가속기는 물리, 화학, 생명공학 등의 기초과학은 물론 재료, 화공, 전자공학과 최근 각광받고 있는 환경공학, 의공학과 같은 새로운 분야의 연구에도 광범위하게 활용되고 있다. 이로써 포항공대는 세계적인 연구를 수행하는 방사광 과학 분야 연구의 메카로 자랑스럽게 우뚝 섰다. 포항공대가 아시아 최고의 공과대학이 된 것은 이미 오래전의 일이다. 포항공대에서 발표되는 논문과 연구 실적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이 됐다. 해외 오십여 개의 명문대학들과 학술 교류 협정을 맺고 실질적인 학문 교류를 하고 있다는 것이 현재 포항공대의 위상을 잘 말해주고 있다. 머지않은 날 우리는 포스코가 그러했던 것처럼 포항공대도 세계 최고의 공과대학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편한 길을 마다하고 가시밭길을 가는 사람들, 그들이 포항공대의 사람들이며 포항공대의 정신이다. 첫 발을 들여놓은 그대, 세상을 향해 걸어라. 그리고 세상을 열어젖혀라. 그대들은 이미 신화의 중심에 들어섰다. 그리고 세상은 지금 그대들에 의해 쓰여질 새로운 신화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